아, 왜 저러는 거예요? <laughs> 커피를 마시는 태연이. 저희 아침부터 전시회 왔어요. 가자고. <laughs> 요거는 뭐였지? 홍삼. <laughs> 요거는 홍삼. 여기 쇼. 맛있게 먹어. 뜨거운 거 먹은 태연이의 얼굴. <laughs> 콧구멍 엄청 커졌어. <laughs> 뜨거워? 콧구멍 평소나 줄이고 말해. <laughs> 어디 보는 거야? <laughs> 못 참겠다. 너무 뜨겁다. 식당에서 녹차마루 훔쳐왔어요. 훔쳐온 게 아니라 가져온 거구나. 짜잔. 이 추위에 아이스크림 먹기.
먹어봐.
씹을 수가 없어.
넌 이제 후회하게 될 거야.
너무 딱딱해. 아, 추워. 어. <laughs> 너무 추워 밖에. 우리 앉아, 앉아서 먹고 갈래? 나 깜짝 놀랐잖아, 나. 입이 엄청 추웠는데 갑자기 찬바람이 훅 와가지고. 아, 너무 추워.
여덟 번 찍으면 돼.
이 자식. <laughs> 너는 눈 가리고 난 입만 보여.
똑같은 거 아니야? <laughs> 넌 눈 가리고 난 입만 보여.
<laughs> 여기는 벌툰. 벌툰이에요. 추위를 피해 온 곳인데 너무 천국.
안 느껴.
그니까. 그치? 짜잔. 태연이가 사준 머리핀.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됐어?
응.
아니, 나 등려고.
응.
괜찮아?
응.
펭귄 누가 놓을 거냐?
그래?
펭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뽀 뽀. 내가 먼저 하면 돼.
무조건 가운데 놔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지.
아, 흰색 하나.
어, 두드린 거 해야지.
해야지 마.
커피 시키신 분, 커피 시키신 분 안 계시나요? 나가겠습니다. 어.
응!
아니야, 이거는 봐줘. 이거는 봐줘. 잘못했잖아, 봐줘.
안돼 안돼 안돼. 안 봐준다 했잖아.
아니야, 이게 아니야.
나야.
아, 한 번. 이번엔 너가 나.
응? 응, 가운데 놓게.
너가 이겼으니까 너가 내가 먼저 할게.
응?
안 해도 된대.
잘 넘어가는데?
좀 들어가. 오지 마. <laughs> 오지 말라고.
어! 바로네.
너가 가운데 하길래, 가운데 하길래 나도 될 줄 알았어.
두 판 끝.
하얀색 두 개.
아, 빙글빙글하게 치라니까.
렐렐레.
치다가 떨어지면 알지. 어?
아니야, 파란색, 파란색 있잖아.
어?
잡아줄게. <laughs> 가라. 때리기 전에 앞에 이거 아픈 거.
뭐야? 그거 없네.
정말? <laughs> 정말?
이거 아니지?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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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니, 처음엔 아니잖아. 처음은 아니잖아. 처음은 아니야.
봐줄까?
아, 일단 여기가 평지가 아니라서.
봐주세요, 해봐.
다시. 어? 잘가, 나 쳤어 그거. <laughs>
뭐야, 아무것도 아니네.
나야?
응. 어, 얘는 뭐야?
조커.
<laughs> 태연이한테 그냥 패를 다 보여준 거 아니야, 이 정도는?
빨간색, 빨간색에 일부터 십삼까지 다 쓸 수 있어.
오, 이렇게인데?
응?
됐다.
그걸 그렇게 막 주면 안 되는데.
왜?
내가 갖다 쓰면 되잖아.
그러면 취소.
아.
<laughs> 나 초보자니까 봐줘.
십, 구, 팔, 칠.
어? 칠칠칠.
뭐 하고 있으니까 봐줄게.
이겼습니다.
기다려.
어디 때릴까? <laughs> 다시 한 번 더?
응?
다시 두 번째 판을 시작하겠습니다. 이번에도 제가 이길 것 같아요. 똑똑해. 똑같은 거지만. <laughs> 아니다, 얘를 데리고 가는 게 아니라 제가 지금 네 판째인데 세 판 다 이겼어요. 대박이죠? <laughs> 태연이 너무 못해요. 진짜 루미큐브 못하는 애랑 하기 힘들다. <laughs> 이랬는데 저보러. 이번엔 너가 이겨야 돼.
나 이겨야 된다고?
응, 한 판 불쌍하잖아.
왜? 뭐래? 열심히 해라.
알았어.
뭐 안 될 거 있어 없어?
아, 없어.
없어? 몇 개 남았어?
나 안 하지. 아, 잠깐만.
따라라란 <laughs> 끝났어.
아니야, 내야 돼. 나, 나 내 거 있어. 나 내 거 있어.
끝났어.
<laughs> 여기 있었네. 여기 있었네, 다.
끝났어. 끝.
아씨, 하나 남았는데.
못내 이거는. 너 이미 이것도 안 들고, 안 들고 왔네.
오케이.
이것도 네 거야.
태연이가 조커도 다 가지고 있고, 내가 필요한 빨간색 사도 다 가지고 있고. <laughs>
안 봐주니까 쉽네. 어때? 세 판 져줘서 이기니까.
어때? 세판 지고 이긴 기분.
어때? 세 판 져주고 한 판 이겨.
제가 봐줬어요.
역시 실력 게임이야. 실력 달라 하니까 바로 이겨.
제가 봐줬답니다.
짜잔! 루미큐브 어땠어?
응? 재밌네.
케이크 픽업 왔어요. 들어가 보자고. 귀여워. 태연이는 마늘 보쌈?
응.
나는 여전히 닭볶음탕.
곁들이 있다. 나 다음에 그거 먹어볼까?
맛있어. 잘 먹겠어요. 어, 도둑놈이다. <laughs> 잘 먹어.
음.
이것 보세요. 저희 케이크예요. 귀엽죠? 보이시나요? 이 귀여운 친구? 귀엽죠 엄청?
파티 그 후. 죽죽.